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날소입니다. 오늘은 킹덤배틀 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이 게임 저번에 했었죠? 방치형 액션 게임이죠. 제가 그 게임 이후에 이틀 정도를 방치를 해뒀습니다. 무려 이틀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방치만 해뒀어요. <laughs> 그래서 레벨은 육십팔까지 올라갔고 돈은 또 이렇게 많이 모았어요. 천이백만 원이나 있네요. 자, 우편함에 가면 일단 선물을 받읍시다. 일단 선물을 받았고, 퀘스트 받았고, 무한의 전장 삼백사십오 스테이지까지 진행을 했어요. 리셋 한번 할게요. 리셋을 하면 영혼석을 얻을 수 있어요. 이 영혼석을. 그리고 이 영혼석은 업그레이드 하는데 사용할 수 있고요. 다이아가 천칠백 개가 있으니까 정말 해보고 싶었던 뽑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무료 뽑기 먼저 해주고, 삼 회 뽑기, 오 회 뽑기. 와우, 투구가 나왔어요. 십짜리. 와, 십삼짜리. 구짜리 장갑 뽑기. 이번엔 구짜리 방패. 와, 엄청나게 세졌네요. 십삼짜리 갑옷. 뼈방패도 나오고. 장비를 봅시다. 다이아 뽑기 전에 장비. 그룹 판매를 해서 필요 없는 건 일단 팝시다. 반지, 귀걸이, 목걸이 빼고는 다 그냥 싸그리 팔아버린다. 그리고 새로 나온 방패 십이짜리 장착. 우와, 이거 대박이네요 진짜. 십삼짜리 장착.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이것도 장착. 십이짜리 장착. 너무 세져, 세졌는데 이거 갑자기. 십짜리 투구도 장착. 갑자기 너무 세졌어요. 귀걸이도 장착. 장갑도 아까 하나 나왔었죠? 구짜리 장갑 장착. 와, 엄청 세졌습니다. 엄청나게 세졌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고급 뽑기에 가서 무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뽑아봅시다. 제발 무기! 무기!
열 개를 뽑았고, 십칠짜리, 십칠짜리, 십팔짜리. 아, 무기가 안 나왔어요. 방패만 나오고. 아, 그런데 렙이 십칠 이상, 십육 이상이네요. 와, 무기가 안 나와서 망쳤다. 그래도 나온 거는 사용해 줍시다. 자, 무기는 아니고 투구 십칠짜리 장착. 이거 방금 나왔는데 아깝네요. 십짜리 갑옷 십칠짜리 장착. 레벨 높은 거 낄게요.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지금. 장갑, 부츠 십구짜리. 와, 이거 대박이다. 십구짜리 대박. 보라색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이 방패 십이짜리 나왔는데 사성짜리가 나왔습니다. 매혹의 방패 해가지고 이것도 장착. 어깨 패드 십팔짜리 보라색 어깨 패드 장착. 무릎 패드는 없고 아직. 이건 십칠짜리가 나왔는데 이게 옵션이 하나 더 많아요. 그런데 나머지 수치가 이게 사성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 끼우겠습니다. 반지, 반지는 패스하고, 네, 옵-, 옵션이 하나도 없어서 귀걸이 십육짜리, 사성짜리 십육, 장착, 목걸이. 이거 목걸이는 이 십이짜리 삼성이 제일 좋은 거네요. 와, 이렇게 해서 제가 엄청나게 세졌습니다. 지금 무기만 업그레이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대장간에 가서 무기를 업그레이드 합시다. 이걸 한번 해봅시다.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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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사짜리, 레벨 사짜리. 그래도 보라색 등급에 장검이 나왔네요. 근데 무기가 지금 너무 낮아요. 나, 다른 장비들은 다 막 칠십칠, 구, 십구, 십칠 막 이러는데 무기만 사짜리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스럽습니다. 나머지 그냥 등급 안 되는 거 다 팔아버리죠. 더 이상 뭐 다, 다른 장비가 필요 없어요. 강화를 하죠 일단. 이것밖에, 무기가 이것밖에 없으니까. 강화 주문서도 엄청나게 많아요. 천칠백 개나 있습니다. 그냥 이십 강까지 빠르게 하고 올게요.
이십오 강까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이십오 강이 끝이네요. 이십오 검, 사 렙 이십오 검을 이제 장착을 하겠습니다. 전투 준비해 가서 또 하나 사볼게요. 자, 백 개짜리 펫, 패티를 샀습니다. 이거 펫 좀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돈이 많으니까 그냥 싸그리 업그레이드. 캐릭터 레벨보다는 높게 업그레이드 할 수 없대요. 그 다음 변신. 변신해서 철의 기사. 저는 낮은 공격력을 구십육으로 해놨거든요. 뭐 이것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아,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오백만 원밖에 안 남았거든요. 좀 천천히 할게요. <laughs> 자, 사십오까지만 해놓고, 그리고 스킬, 지금 쓰고 있는 스킬들, 스킬들을 이걸로 하고, 스킬들도 업그레이드 좀 할게요. 자, 십오까지는 찍어 놓읍시다. 아, 십오는 너무 적죠? 자, 삼십오까지? 돈이 뭐, 너무 빨리 쓰이네요. 벌써 돈을 다 썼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약들, 물약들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더라고요. 다 십오까지만 하죠. 돈이 없어요, 이제. 역시 돈은 아껴 써야 된다. 펑펑 쓰니까 <laughs> 돈이 하나도 안 남았네요. 자, 십오까지 여기는 다 됐고, 또 공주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공주. 이 공주는 뭐 하냐면은 왕국에 가서 이렇게 성이 있는 스테이지가 있어요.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은 공주를 한 명 구출하더라고요. 이제 녹네요, 이제. 제가 같이 보고 싶어서 이걸 보여드리려고 정말 깨고 싶었는데 깨지 않고 구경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빨리 깹시다. 공주를 구해봅시다. 탁, 데미지가 이제 구천구백이 들어가요. 아, 조금만 더 하면 만 데미지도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
탁, 탁, 탁. 이렇게 하면 클리어 됐다. 공주가 구해져요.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아이템을 주세요. 거물. 하늘에 내려오는 거물 주나요? 어휴, 능력을 준대요. 신의 가호가 있기를. 이렇게 공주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유물에 가서 공주에 보면은 이렇게 있죠. 체력 상승, 마력 상승, 최대 공격력. 공주를 이렇게 구하면 최대 체력 상승 공주, 최대 마력 상승 공주 이렇게 있어요. 밑으로 쭉 스테이지가 진행되면은 뭐 나중에 회피력, 크리티컬까지 다 있네요. 일단 이 공주도 좀 업그레이드 해주고 올게요. 이것도 많으니까, 영혼석도 많으니까. 제 레벨까지만큼, 아, 제가 뭐, 무슨 짓을 한 거죠? 영혼석을 다 써버렸습니다. 누르다 보니까. 아, 이런. 아, 저번에 못 깼던 보스 던전 한번 가볼게요. 저번에 이 물의 요정 못 깼었죠. 이제 입장을 해봅시다. 이제 뭐 업그레이드 했고 껌이겠죠? 자, 휴대폰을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흔들면 공격력이 조금 올라갑니다. 와, 데미지 봐요. 높죠? 세방컷. 어, 이거 다음 던전도 궁금하네요. 이거는 이렇게 쉽게 깼다. 자, 다음 던전. 자, 육십칠 퍼센트. 다음 던전 깰 수 있을지. 이 스킬을 처음 써봐요, 지금. 이거는 쌍둥이가 되고. 와우. 오, 이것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보셨습니까? 와, 이거 너무 쉽게 깨는데요? 메인 너무 시시해서 다음 던전. 제가 엄청나게 세진 것 같아요. 아, 휴대폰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깜빡했네요. 아, 보스. 아, 이것도 깰 수 있을 것 같죠? 제 피보다 보스 피 훨씬 빨리 달아요. 잡아라. 탁탁탁탁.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생각보다 그래도 반피나 빠졌어요. 반피 이상이 빠졌어요. 와우, 이렇게 깼습니다. 다음 던전이 좀 걱정이네요. 아, 다음 던전. 이 던전도 깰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사신 우두머리. 아, 근데 너무 아픈데? 오백 레벨이구나. 와, 이거는 못 깰 것 같죠? 제 피가 너무 빨리 달죠? 그쵸? 피가 너무 빨리 달아요. 야, 반피도 못 뺄 것 같죠? 이런. 여기까지 인가 보네요. 사신 우두머리. 스킬을 한번 바꾸고 싸워볼게요. 여기 보면 피를 채워주는 스킬이 있거든요? 여기 있죠, 이거. 이걸 빼고 이걸 한번 포함시킨 다음에 보스던전 도전을 한번 해봅시다. 하둔, 사신 우두머리. 자, 이제 피 채워주는 스킬을 공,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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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아, 망쳤죠. 이 공격, 공격 향상 하지 못했어요. 자, 그래도 나에게는 피를 채워주는 스킬이 있다. 탁, 탁, 탁. 어, 채워주는 스킬을 썼죠. 아, 이 쿨 타임 동안 데미지를 너무 못 주네요. 와, 너무 아픈데요, 이거? Cool time, cool time, cool time. 삼 초, 삼 초, 삼 초! 버티지 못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어렵네요. 사신 우두머리. 나머지 애들한테 화풀이 좀 하고 올게요. 보스를 다 잡았으니까 이제 피브이피 한번 해보죠. 나는 세졌으니까. 뭐 이 친구는 장비가 되게 낮네요. 저는 높은데. 와, 근데 검이 저보다 좋아요. 레벨 오짜리 십오. 결투. 뭐까지 것. 녹입니다. 녹았죠? 와우. 결투다. 랭킹을 올리겠다. 결투. 육십사 렙. 어? 제가 피가 더 빨리 다는 것 같아요. 어, 진 것 같죠? 이 친구 너무 센데요? 와, 너무 셌다. 장비가 더 제가 좋았던 것 같은데. 자, 이 친구도 봅시다. 아, 이 친구들은 방어구도 다 강화를 해놨네요. 이렇게 강화를 했네요. 자, 결투 한번 더 해볼게요. 해보고 안 되면 저도 방어구 강화를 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와, 이 칠십칠짜리. 와, 녹았습니다. 장비들이 다들 좋아요. 아, 근데 방어구도 강화를 했기 때문에 저는 방어구 강화를 하나도 안 했죠. 방어구 강화를 하고 올게요. 장비 가서 일단 무기는 했, 이십오 강 다 했고 투구 강화를 하죠. 자동 강화를 해서 자, 십사 강까지. 강화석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한 십 강까지 정도만 다 하죠. 갑옷도 십 강, 다 십 강까지만 할게요. 강화 주문서가 부족하네요. 이것도 십 강까지만. 이거 하면 끝날 것 같죠? 강화 주문서가. 이렇게 끝낼 순 없다. 강화 종료하고 육 강에서 실패를 했으니까 강화 주문서가 부족하대요. 와, 다 썼네요 벌써. 자, 이렇게 해서 강화를 해왔습니다. 이건 이십오 강이고 다 이렇게 나머지는 이제 주문서가 부족해서 못했어요. 그래도 엄청 세졌으니까 전투 준비해 가서 이 스킬은 빼버리고 이 스킬을 넣은 다음에 피브이피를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 와, 다들 십 강 이렇게 돼있고 십 강 이상씩은 다 하는 것 같아요. 와, 검이 너무 좋은 검 차고 있네요. 결투 강화를 했다. 와우, 뭐죠 이거? 뭘까요? 너무 센데? 결투. 와, 보십니까? 이 황금색 기사? 너무 센 유저들만 붙여놓는 거 아닌가. 녹았습니다. 피브이피는 역시 어렵다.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깔끔하게. 자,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삼 일 동안 방치를 해놓으면서 돈이랑 엄청나게 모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힘드네요. <laughs> 자, 왕궁 진행하는 데까지 진행해보고요. 그리고 무한의 전장 진행하는 데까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세져서 방어도 강화 많이 해서 탑 만 팔천 데미지가 나왔어요 방금. 아, 다 녹네요 이제. 여기도 진행 한번 해보죠. 어디까지 가나.
팔십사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전 스테이지를 좀 힘겹게 깨서 이번 스테이지에서 아마 실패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아, 이제 피가 너무 조금 남았어요. 만 삼천. 이, 여기에 십 웨이브에서 이렇게 죽게 됐네요. 자, 팔십사 스테이지까지 왕국을 최대한 돌아봤으니까 이제 무한의 전장도 최대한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입장. 이렇게 하면 일 스테이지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아까 삼백사십오 스테이지까지 갔던 것 같아요. 이번엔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스킵하고 올게요. 자, 무한의 전장 오백 스테이지예요. 과연 깰 수 있을지. 어, 뭐 벌써 물약을 다 썼고요. 그 스킬을 회복되는 스킬이 있었는데 그걸 사용하면 아마 깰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돈도 이렇게 많이 모였으니까 업그레이드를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백 스테이지 구 웨이브. 보스에서 아마 죽지 않을까 싶어요. 아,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네요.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네요. 아, 네, 이렇게 오백 스테이지까지 무한의 전장을 돌게 됐습니다. 자, 메인 화면으로 나가서 이렇게 왕국과 무한의 전장을 진행해 봤어요. 지금 돈도 엄청나게 많이 모였고 또 이렇게 공주도 구출해서 공주도 이렇게 업그레이드하고 하면 다시 보스 던전이나 왕국 그리고 무한의 전장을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게임이 계속 진행되는데 상당히 재밌습니다. 저는 재밌게 했어요. 또 방치를 더 해두고 아마 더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딱히 과금을 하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재밌게 만들어 놓은 게임 같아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킹덤 배틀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